아껴야죠. 아껴야죠. 역사가 다 나름대로 그냥 내버려두면 다 뭐 사람들도 떠나고 황폐해 되는데 지킬 건 지키고 기릴 건 기리고 또 새롭게 만들 건 만들어야 되고 그런 거는 저는 결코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정말 큰 일을
잘 이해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고,
10만 정말 그 파일이나 사진을 정말 지워서
저는 뭐 강 후보님 그 만남이 이제 뭐 짧았지만도 그 전에부터 우정 청장 하실 적에 그때 우리 고향부에 이렇게 훌륭한 분이 계시는구나 하는 걸 알았고, 그래서 이제 뭐 두 번째는 이제 만나게 돼서 반갑고, 그래도 저는 정말로 이제 의성의 산증인이나 다름없습니다.
경북의정청장. 예. 네, 맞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저는 청년당원으로서 그때 자유당 시대 때 청년당원 했고, 그 공화당 시대 때 김상년 의원이 국회를 할 적에는, 예, 김상년 의원이 여기 할 적에는 제가 금성면 당 관리장을 했고, 그때는 보통 60대가 저기 좀 나이 많은 분들이 모두 책임을 많이 했거든.
맞습니다. 아, 예. 아, 네네, 기억납니다. 어릴 때. 네. 아, 오, 그렇죠. 옛날에는,
그때 내가 40저입니다. 30 넘는데, 예, 청년일 때, 아, 나를 맡긴데 걔가, 너, 그 모두 그 지역의 어른들하고 같이 상종한다 하는 게 그 쉽지 않잖아요.
아이고, 청년일 때, 그렇죠.
그래서 사양도 많이 하고 그래 했는데, 그러니까 그 사목장이, 그 박윤사라고 춘산 사람이었어.
음, 음.
그 저게 사목장 그 오래 하다가 그 권정달 총장이 의성 안동 학구 때, 예, 그래, 그 사목장 했던 분이 있습니다.
네, 안동에. 음. 아, 맞아. 지역구가 같이 있어. 아, 그렇습니다.
춘산분인데. 그래, 그분이 사목장 때 고등학교 1년 선배라.
어, 그분이, 사무국장님이,
그래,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김전 사장님하고 좀 같이 하자, 걔가.
음,
그렇게 이제 면책을 좀 했습니다.
네.
예. 그래,
젊었을 때부터 뭐 이리저리 인연이 많으시네요.
그러고는 뭐, 정창화 의원 할 적에 뭐 부위원장 역할을 해가지고 했고, 그때 내가 농협조합장 하면서, 그래, 많이 협조도 하고 내가 도움도 받고, 왜냐하면 경제사업 같은 거는 뭐, 저기, 배 수매를 해가지고, 나라, 배를 쌀로 도정해가지고 판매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손실 생기고 하면 중앙에 내 혼자 가는 좀 어려우니까 정창화 앞세워가지고 중앙회장도 만나고, 야, 그래가지고 도움도 받고, 또 그 대신에 내가 그 뭐, 농협, 그 당시에 옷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농협조합장도 운동을 도와줄 수 있었거든.
정창화 의원, 예, 아, 네, 음, 어, 아, 그래요?
그 당시에. 그리고 이제, 예, 그죠.
지금은 안 되죠.
그 당시에 그래가 내가, 뭐, 연내 뭐, 강조운동을 다니면서 협조도 많이 하고, 예.
어,
그리고 또 조합장 마치고도 저 양반이 몇 번 했으니까, 그 뒤에도 내가 상당히 그 저기 역할을 좀 나름대로 했습니다.
음,
예.
네.
하다가 이제 뭐, 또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래가 저기, 전부 당직이 뭐고 다 떠나고, 이제 그러니까 저 한 시인기 한 20수년 됐지.
원로.
나이가 뭐.
그럼 강원진이라고 혹시 아세요?
강원이 잘 알죠. 우리 후배죠.
예, 예.
그 도인도 하고 아주 똑똑한 친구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해병 전후에 그것도 하고
아, 맞다. 하고 지금 무슨 뭐 국가 무공, 무슨 유공자회 그거를 또 맡아서 지금도 보니까 안동에 사무실이 있어서 왔다 갔다.
유공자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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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예,
저희 집안이라서 거기, 예, 의성 사무실에 가서 또 사모님이 또 의성 거기 교편을 오랫동안 또 잡으셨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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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저도 정말 감사하게도 원지아재가 제가 고시 합격하고 그때 의성 군수님이 성함을 까먹었는데 부군수실에다가 그때 사무관은 좀 그렇게 했습니다.
예, 예,
방을 내줘가지고 한 달 정도, 4주 정도를 군청에 거기 수습사무관으로 있을 때 원지아재도 그때는 젊었을 때, 저도 젊었을 때 그때 87년이니까요.
아, 예, 아, 예, 예, 아, 그래, 그러셨구나. 이거, 그때 내가 농협 조합장 할 때구나.
예. 아, 아무튼 그래서 안동에 갑자기 가시죠. 그래서 왜요?
예,
그러니까 그때 권정달 그때 의원님 시절인데 거기 가서 인사드리고 뭐 그랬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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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와서 의성에 여기 탐미도 왔고 아무튼 의성 전역을 4주간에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거기 가서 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도청에 그 이희근 지사님, 아, 그때는 아니고 그 이후다.
음, 예, 예, 예,
이희근 지사 나중에 뭐 그때 아무튼 대구 도청에 가서 또 한 4주 하고 이제 서울로 가서 연수 기간이 그게 1년 기간인데 한 6개월 정도 지방이나 이런 기관들에 왔다 갔다 하는, 저는 이 지방정부랑 간다 그러니까 고향이 어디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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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성입니다. 그러니까 때는 의성하고 대구 도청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뭐 고향에 그때 이후로 바뀐 게 이리저리 많지요. 많지만 좀 의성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은 아쉬운 부분은 뭐 그때나 지금이나 큰 지역의 뭐 발전이랄까, 뭐 저희 집도 그렇고 우리 마을도 그렇고 그 규천 샘골이나 도리원이나
저는 이 고향을 지키면서 그 뭐 여러 국회의원들 다 참 가까이서 봤고, 근데 의성이 너무 좀 뚜렷한 국회의원들이 없었어.
조금 이제 뭐 좀 저도 아쉬운.
사실은. 예, 그런 게 아쉽고, 그래서 뭐 발전도 많이.